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공룡이란 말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공룡을 왜 공룡이라고 하느냐? 우리가 공룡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멸종이 됐지만. 그래서 왜 그러느냐, 어원이 어떻게 되냐 하는 걸 중심으로 한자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공은 무섭다, 두렵다 할 때 공입니다. 공포, 그렇죠? 무섭다. 그리고 용은 용이다. 이 글자를 보면 두려운 용, 무서운 용이다, 이렇게 되겠죠. 뒤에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뒤에서 보겠습니다. 자, 두려울 공은 발음은 여기서 왔습니다. 굳을 공이다. 그리고 두렵다는 것은 마음의 상태죠. 그래서 마음 심자가 왔다. 이 글자는 상당히 글쎄요, 좀 예외적인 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글자를 자세히 보면 오른쪽 이 부분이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죠. 이것은 어떤 사람의 두 손, 여기 사람이 두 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손을 강조한 모양이다. 두 손이다. 그렇게 해서 모양이 이렇게 변해서 나중에 이런 식으로 돼 있다. 네. 그래서 손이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장인 공자가 이렇게 붙었죠. 장인 공자가 붙으면 여기서 뭔가 작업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두 손으로 구멍을 뚫는 모양이다. 일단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두 손으로 구멍을 뚫었다. 뭔가 구멍을 뚫었다. 그게 마음이다. 구멍이 뻥 뚫린 마음이다. 무섭다. 이렇게 일단 해석을 하겠습니다. 다른 여러 설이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자원에 대해서는 학문적으로 꼭 그렇다라기보다 하나의 외우는 방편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무렇게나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 학자들 중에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말씀드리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공은 이제 한자로는 두려워할 공의 용용자다. 자, 우선 사전을 보겠습니다. 우리 사전에 보니 중생대 쥐라기와 백악기에 걸쳐 번성했던 거대한 파충류를 통틀어 이루는 말이다. 그렇죠? 파충류라는 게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뒤에 가면 몸 길이가 30m에 달하는 것도 있고, 육상에서 살았고, 화석에 의하여 400여 종 이상이 알려져 있다. 이렇게 이제 이것이 일반적인 공룡에 대한 설명이다. 이걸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것도 있죠. 규모가 매우 큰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 또 공룡이다. 예를 들어 대형 건물은 전기를 먹는 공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 국어사전에 보면 영어로 dinosaur란 이러한 우리말 표기를 해서 우리 국어사전에 나와 있다. 자, 그러면 공룡이란 말의 어원을 보면 우선에 영어를 기준으로 보면 dinosaur란, 영어식 발음 좀 다르겠습니다만 우리 국어사전에는 dinosaur라고 돼 있다. 이것이 이제 그리스에서 왔다. 예. 데이노스, 그렇죠? 데이노스, 그리고 사우로스.
데이노스라는 것은 무섭다는 뜻이고, 사우루스라는 것은 도마뱀이다는 그런 뜻이고, 근데 이 무섭다는 것은 무서울 정도로 큰 도마뱀이다. 그런 의미에서 이름을 지었다는 것이죠. 영국의 리처드 오웬이라는 사람이 1842년에 그때까지 이렇게 발견된 화석이 세 종류가 있었는데, 이 세 종류의 그 화석을 어떤 파충류의 분류명으로 명명을 했다. 앞에서도 이렇게 파충류라는 얘기가 나왔죠. 여기 거대한 파충류, 그래서 파충류의 분류명을 했다. 왜 그렇게 이름을 붙였냐면 공룡이 처음 발견되었을 때 공룡이 가지고 있던 파충류와의 유사점으로 인해서 붙인 이름이다. 그래서 파충류라는 것은 결국 도마뱀이 파충류지요. 그래서 아주 거대하게 무서울 정도로 그 큰 어떤 파충류의 하나. 그래서 도마뱀이라는 것을 붙여서 디노사우르란 그런 영어 이름이 생겼다. 그러면 이제 한자 공룡은 어떻게 생겼느냐? 한자 공룡은 어떻게 나왔느냐? 자, 우선 우리나라 제가 나무 위키를 중심으로 보니 1894년에 일본의 지질학자인 요코야마 마타지로란 사람이 자신이 쓴 책에 처음으로 사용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설명이 아마 그 이전부터 존재한 단어로 추측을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도 근대 많은 낱말이 일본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본에서 유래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우리나라 나무위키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일본의 위키피디아를 보니까 실제로 그렇다. 일본 위키피디아에는 요코야마 마타지로란 사람이 일본의 공룡을 소개한 최초의 인물이다. 그리고 화란어 네덜란드어에서 공룡이란 번역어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되겠죠. 글쎄요, 앞에서 이제 영어 말씀드렸는데 아마 영어 구조나 네덜란드 말 구조나 아마 같은 의미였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공룡이란 말이 생겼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글자를 이제 잠깐 살펴보면 두려울 공인데, 자, 윗부분이 이러한 모양이에요. 이러한 모양인데 실제로 일반적으로 쓸 때는 이 모양으로 쓴다. 이 모양. 무릇 범자로 쓴다. 그렇죠? 이 글자는 거의 쓰이지 않는다. 원래는 이 글자지만은 이렇게 표시를 한다. 그런 글자가 두려울 공뿐만 아니라 쌓을 축에도 여기 들어가죠. 그리고 이것도 굳을 공예로 많이 쓰이는 여기에도 이렇게 들어간다. 예, 표현이 글자 모습이 조금 바뀌었다. 이렇게 되죠. 막 공은 공포라든지 축은 건축이라든지, 여기에 굳을 공은 무엇을 공고히 한다. 공고히 한다. 굳게 다지는 것을 공고히 한다 그러죠. 그때 쓰는 글자다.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서 표기되고 있다. 예.
자, 일본의 신자체나 중국의 간체자로 보면 이 공자는 일단 정자체로 다 세 나라가 다 같이 쓰고 있다. 그런데 용자는 신자체는 이렇게 쓰고 있다. 이렇게. 그리고 중국의 간체자는 모양이 좀 더 완전히 바뀌었다. 그렇죠? 이 글자만 해도 어쨌든 이 부분이라든지 모양이 조금 남아 있는데 중국의 간체자에서는 상당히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되죠. 이 신자체와 간체자는 특별히 일본말이나 중국말을 공부하실 분들은 물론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시겠지만 이것은 집중적으로 공부하지 않는다 이러면 이때 이때 나올 때마다 한 자씩 한 자씩 눈여겨보시고 눈설미로 좀 담아 두시면 나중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 공룡이란 말이 어떻게 생겼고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